사무엘상 17장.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의 군대를 모으고 싸우고자 하여 유다에 속한 소고에 모여 소고와 아세가 사이에 에베스담밈에 진침해 사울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여서 엘라 골짜기에 진치고 블레셋 사람들을 대하여 전열을 벌였으니 블레셋 사람들은 이쪽 산에 섰고 이스라엘은 저쪽 산에 섰고 그 사이에는 골짜기가 있었더라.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서 싸움을 도두는 자가 왔는데 그의 이름은 골리앗이요 가드 사람이라. 그의 키는 6규빗 한 뼘이요 머리에는 놋 투구를 썼고 몸에는 비늘 갑옷을 입었으니 그 갑옷의 무게가 놋 5,000세겔이며 그의 다리에는 놋 각반을 쳤고 어깨 사이에는 놋 단창을 메었으니 그 창자루는 베틀채 같고 창날은 철 600세겔이며 방패든 자가 앞서 행하더라. 그가 서서 이스라엘 군대를 향하여 외쳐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서 전열을 벌였느냐. 나는 블레셋 사람이 아니며 너희는 사울의 신복이 아니냐. 너희는 한 사람을 택하여 내게로 내려보내라. 그가 나와 싸워서 나를 죽이면 우리가 너희의 종이 되겠고 만일 내가 이겨 그를 죽이면 너희가 우리의 종이 되어 우리를 섬길 것이니라. 그 블레셋 사람이 또 이르되 내가 오늘 이스라엘의 군대를 모욕하였으니 사람을 보내어 나와 더불어 싸우게 하라 한지라. 사울과 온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의 이 말을 듣고 놀라 크게 두려워하니라. 다윗은 유다 베들레헴 에브랏 사람 이새라 하는 사람의 아들이었는데 이새는 사울 당시 사람 중에 나이가 많아 늙은 사람으로서 여덟 아들이 있는 줄 그 장성한 세 아들은 사울을 따라 싸움에 나갔으니 싸움에 나간 세 아들의 이름은 장자 엘리압이요 그 다음은 아비나답이요 셋째는 삼마며 다윗은 막내라. 장성한 세 사람은 사울을 따랐고 다윗은 사울에게로 왕래하며 베들레헴에서 그의 아버지의 양을 칠 때에 그 블레셋 사람이 40일을 조속으로 나와서 몸을 나타내었더라. 이새가 그의 아들 다윗에게 이르되 지금 네 형들을 위하여 이 볶은 곡식 한 에바와 이 떡 10덩이를 가지고 진영으로 속히 가서 네 형들에게 주고 이 치즈 10덩이를 가져다가 그들의 천부장에게 주고 네 형들의 안부를 살피고 증표를 가져오라. 그때의 사울과 그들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은 엘라 골짜기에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는 중이더라. 다윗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양을 양 지키는 자에게 맡기고 이새가 명령한 대로 가지고 가서 진영에 이른즉 마침 군대가 전장에 나와서 싸우려고 고함치며 이스라엘과 블레셋 사람들이 전열을 벌이고 양군이 서로 대치하였더라.
다윗이 자기의 짐을 짐 지키는 자의 손에 맡기고 군대로 달려가서 형들에게 문안하고 그들과 함께 말할 때에 마침 블레셋 사람의 싸움 도두는 가드 사람 골리앗이라 하는 자가 그 전열에서 나와서 전과 같은 말을 하매 다윗이 들으니라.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그 사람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그 앞에서 도망하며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너희가 이 올라온 사람을 보았느냐? 참으로 이스라엘을 모욕하러 왔도다. 그를 죽이는 사람은 왕이 많은 재물로 부하게 하고 그의 딸을 그에게 주고 그 아버지의 집을 이스라엘 중에서 세금을 면제하게 하시리라. 다윗이 곁에 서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블레셋 사람을 죽여 이스라엘의 치욕을 제거하는 사람에게는 어떠한 대우를 하겠느냐? 이 할례받지 않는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백성이 전과 같이 말하여 이르되 그를 죽이는 사람에게는 이러이러하게 하시리라 하니라. 큰형 엘리압이 다윗이 사람들에게 하는 말을 들은지라. 그가 다윗에게 노를 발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리로 내려왔느냐? 들에 있는 양들을 누구에게 맡겼느냐? 나는 네 교만과 네 마음의 안악함을 아노니 네가 전쟁을 구경하러 왔도다. 다윗이 이르되 네가 무엇을 하였나이까? 어찌 이유가 없으리이까? 하고 돌아서서 다른 사람을 향하여 전과 같이 말하매 백성이 전과 같이 대답하니라. 어떤 사람이 다윗의 한 말을 듣고 그것을 사울에게 전하였으므로 사울이 다윗을 부른지라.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그로 말미암아 사람이 낙담하지 말 것이라. 주의 종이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우리다 하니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가서 저 블레셋 사람과 싸울 수 없으리니 너는 소년이요 그는 어려서부터 용사임이니라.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되 주의 종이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에 사자나 곰이 와서 양떼에서 새끼를 물어가면 내가 따라가서 그것을 치고 그 입에서 새끼를 건져내었고 그것이 일어나 나를 해하고자 하면 내가 그 수염을 잡고 그것을 쳐 죽였나이다. 주의 종이 사자와 곰도 쳤은즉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한 이 할례받지 않는 블레셋 사람이리까. 그가 그 짐승의 하나와 같이 되리이다. 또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사울이 다윗에게 이르되 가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노라. 이에 사울이 자기 군복을 다윗에게 입히고 놋투구를 그의 머리에 씌우고 또 그에게 갑옷을 입히매 다윗이 칼을 군복 위에 차고는 익숙하지 못하므로 시험적으로 걸어보다가 사울에게 말하되 익숙하지 못하니 이것을 입고 가지 못하겠나이다 하고 곧 벗고 손에 막대기를 가지고 시내에서 매끄러운 돌 다섯을 골라서 자기 목자의 제구 곧 주머니에 넣고 손에 물매를 가지고 블레셋 사람에게로 나아가니라.
블레셋 사람이 방패든 사람을 앞세우고 다윗에게로 점점 가까이 나아가니라. 그 블레셋 사람이 둘러보다가 다윗을 보고 업신여기니 이는 그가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다움이라. 블레셋 사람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개로 여기고 막대기를 가지고 내게 나와 앉느냐 하고 그의 신들의 이름으로 다윗을 저주하고 그 블레셋 사람이 또 다윗에게 이르되 내게로 오라. 내가 네 살을 공중의 새들과 들짐승들에게 주리라 하는지라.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의 손에 넘기시리라. 블레셋 사람이 일어나 다윗에게로 마주 가까이 올 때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향하여 빨리 달리며 손을 주머니에 넣어 돌을 가지고 물매로 던져 블레셋 사람의 이마를 치매 돌이 그의 이마에 박히니 땅에 엎드러지니라. 다윗이 이같이 물매와 돌로 블레셋 사람을 이기고 그를 쳐 죽였으나 자기 손에는 칼이 없었더라. 다윗이 달려가서 블레셋 사람을 밟고 그의 칼을 그 칼집에서 빼내어 그 칼로 그를 죽이고 그의 머리를 베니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 용사의 죽음을 보고 도망하는지라. 이스라엘과 유다 사람들이 일어나서 소리지르며 블레셋 사람들을 쫓아 가이와 에그론 성문까지 이르렀고 블레셋 사람들의 부상자들은 사아라임 가는 길에서부터 가드와 에그론까지 엎드러졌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블레셋 사람들을 쫓다가 돌아와서 그들의 진영을 노략하였고 다윗은 그 블레셋 사람의 머리를 예루살렘으로 가져가고 갑주는 자기 장막에 두니라. 사울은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향하여 나아감을 보고 군사령관 아브넬에게 묻되 아브넬아, 이 소년이 누구의 아들이냐? 아브넬이 이르되 왕이여, 왕의 사심으로 맹세하옵나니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하매 왕이 이르되 너는 이 청년이 누구의 아들인가 물어보라 하였더니 다윗이 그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그 블레셋 사람의 머리가 그의 손에 있는 채 아브넬이 그를 사울 앞으로 인도하니 사울이 그에게 묻되 소년이여, 누구의 아들이냐 하니 다윗이 대답하되 나는 주의 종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이니이다 하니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없겠네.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포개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기쁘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변함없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평강과 축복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필 말씀은 구약 시편 73편 후반부입니다. 17절에서 28절까지인데 제가 22절에서 26절까지 봉독합니다. 내가 이같이 우매무지함으로 주 앞에 짐승이오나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이 없나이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 아멘. 예, 우리는 73편 시 아삽의 시를 보면서 앞부분에 악인의 형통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선에 대한 확신, 흔들릴 뻔했던 우리는 아삽을 봅니다. 그러나 넘어지지 않았다는 것을 기억합시다. 악인의 형통함 때문에 하나님의 선이 흔들리고 또 실수할 뻔했던 아삽을 보면서 우리가 실제로 악인이 형통하기 때문에 아삽이 넘어질 뻔한 것이 아니라 실상은 그것을 부러워하고 질투하는 마음 때문이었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질투했다라는 고백을 우리는 봅니다. 결국은 질투라는 말은 같은 욕심을 가졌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없는 걸 그가 가졌으니까, 그게 내가 원하는 걸 그가 가졌으니까 그게 욕심이고 그게 질투이죠. 결국 같은 욕심을 가진 우리가 아닌지 돌아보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선을 추구하는 사람이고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복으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세상의 것 조금 부족해도 그걸로 인해서 넘어지는 우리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주신 모든 것으로 오히려 감사하면서 거룩한 삶, 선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물질과 건강이 전부인 이 세상 사람들처럼 살지 않고 반대로 하나님이 전부인 삶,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본문의 이제 17절입니다. 많은 고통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시인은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리고 그분의 말씀 앞에 섰을 때에 악인의 결과를 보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어가는 것이고 하나님의 존전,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약속, 우리는 두 가지 샘플 하나 봅니다. 광야의 이스라엘을 보십시오. 출애굽한 이스라엘, 어떻게 보면은 먹을 것이 부족하지 않았던 애굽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거기를 떠나라 하시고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십니다. 예, 메마른 곳입니다. 물도 없어요. 먹을 것도 부족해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성막을 중심으로 진치고 성막을 중심으로 행진해 갈 때 하나님께서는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 그들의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때때로 반석에서 물을 내시고 필요한 것들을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사실 이것이 성도의 삶인 것입니다. 또 하나는 누가복음 16장에 나오는 부자와 나사로 비유를 볼까요? 이 땅에서 정말 부러움 없이 호의호식하며 살았던 부자. 그러나 성경은 그의 이름조차 기록하지 않습니다. 반대로 건강도 약하고 가진 것도 없이 남의 대문에서 겨우 살아가던 나사로, 하나님께서는 오히려 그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그들의 삶이 끝났을 때 부자는 화려하게 장례식을 치렀지만 지옥으로 가고 반대로 나사로는 아브라함의 품에 들어가는 것을 우리는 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들의 결말을 주의해서 볼 수 있는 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모든 물질, 시간, 건강, 모든 것의 주인이 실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이 주셨다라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적절하게 주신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고요. 그것으로 인해 감사해야 되고 주신 모든 것으로 정말 선하게 하나님 섬기며 이웃 도우며 꼭 필요한 대로 선하게 살아야 됩니다. 더 중요한 것은 주신 하나님께서는 마지막에 반드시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남의 것을 빼앗고 가지는 삶을 살았다면 마지막에 하나님께 책망을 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비록 작은 것 적은 것이지만 섬기며 나누며 선하게 썼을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축복하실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서도 작은 일에 충성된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큰 것도 맡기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저는 어떤 분에게 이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나이 많은 분이지요. 6.25 때 피난 가신 어떤 분 얘기입니다. 아마 광주의 분으로 제가 기억합니다. 그분이 혹시라도 피난 가서 쓸까 해서 그때 당시에 미싱, 상당히 값나가고 좋은 거지요. 그것을 메고 갔답니다. 결국은 너무 무겁고 힘들어서 중간에 버렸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분 하는 얘기가 차라리 안 가져가고 놔뒀으면 돌아와서라도 쓸 텐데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은 어차피 나그네 길입니다. 적절하게 있으면 감사하는 것이지 그저 모으고 쌓고 남의 거 빼앗고 해봤자 범죄하는 것입니다. 주신 걸로 감사하며 값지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결국 성소에 들어간다라는 것은 영원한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것입니다. 영원한 나라를 바라본다는 것입니다. 예, 우리는 이 땅에서 나그네 삶이라고 주님 말씀합니다. 나그네가 많이 가지면 어떻게 걷겠습니까? 어떻게 광야길을 걷겠습니까? 적절하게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마지막으로 시인의 철저한 후회와 그리고 회개를 봅니다. 오늘 22절에서 내가 이같이 우매무지함으로 주 앞에 내가 짐승입니다. 짐승 같다라는 표현보다 그냥 짐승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 먹기 위해서 사는, 가지기 위해서 사는, 남의 것을 빼앗기 위해 사는 것, 사실 그거는 맹수, 짐승 같은 삶입니다. 그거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간의 삶도 아니고 더 나아가 성도의 삶은 더더욱 아닌 것입니다. 일시적으로 흔들렸던 자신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그리고 반대로 흔들린 자신과 대조적으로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반석 같은 주님을 바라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23절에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우리가 흔들릴 때, 그러나 우리가 흔들리지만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는 그 전능한 오른손으로 붙드십니다. 또 이게 보니까 내 오른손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을 가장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을 붙잡는다는 그런 뜻입니다. 오른손은 강한 것, 바른 것, 깨끗한 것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전능한 손으로 우리의 오른손을 꽉 잡아주시고 우리를 굳게 서게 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24절 보면요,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실 것입니다. 이것이 성도의 삶입니다. 그래서 25절 이후로 시편 기자는 고백합니다. 하늘에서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 주밖에 내가 사모할 이 없나이다. 여러분, 복도 중요하지만 복의 근원은 하나님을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선하게 사는 거 물론 중요합니다. 그러나 쉽지 않아요. 그러나 선의 근원인 하나님을 붙잡을 때 우리는 이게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26절입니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예, 점점 더 우리는 약해져 갈 것입니다. 시간이 흐르고 나이가 들어갈수록 아무리 건강해도 우리는 약해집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우리의 건강도 끊어질 때가 올 것입니다. 물질도 마찬가지입니다. 있을 때가 있지만 사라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중요한 것은 이 흔들리는 건강, 없어질 물질, 이것에 마음 두지 않고 26절 말씀대로 하나님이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나의 영원한 분깃이시라. 하나님을 영원히 굳게 붙잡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결론으로 시편 기자는 고백합니다. 주를 멀리하는 자는 다 망할 것이라. 주를 떠난 자는 음녀같이 다 멸망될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께 가까이함이 내게 복이라. 연약할수록 세월이 갈수록 하나님을 더 굳게 붙잡고 복이신 하나님, 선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과 함께 승리하며 가장 값진 생 이 세상의 주님과 함께 걸어가며 영원한 나라 영광 가운데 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기억하면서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물질과 명예, 건강만 추구하는 그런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교훈으로 인도받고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들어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이는 상황과 문제들보다 해결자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성소에 나오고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는 지혜로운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나이가 늙어갈수록 몸이 약해질수록 영원한 반석이신 하나님, 축복이신 하나님을 더 사모하며 신뢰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교회의 건축의 남은 과정도 잘 마치도록 축복하시고 예배가 온전히 회복되게 하시고 그리고 교육도 잘 우리 아이들이 말씀 사모하며 선을 행하도록 훈련하도록 축복하시고 사역도 온전해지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정말 이 나라가 물질에만 치중하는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귀한 나라 되기를 소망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